이 리딩은 트럼프에 관한 리딩이에요. 특별히 1월 20날 inauguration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사람 inauguration에 대해서 보는가? 이 사람 건강이 좀 안 좋아 보이고, 그리고 또 다른 게 제가 이거 리딩 하기도 전에 2015년도인가 6년도 하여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저 사람은 죽을 수 있는데 대통령 하면서 그 얘기를 제가 했었어요. 근데 안 죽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틀렸나 보다 그러고 지나갔는데 대통령이 또 됐잖아요. 그걸 제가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좀 보는 거예요. 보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가 취임식에 초대를 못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한동훈은 간다. 초대받아서 간다 이렇게 사람들이 막 얘기를 퍼뜨려요. 그거 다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15,000불인가? 표 한 장에, 그것도 멀리 있는 아주 그런 자리에 한동훈은 하여간 그런 돈을 주고 지가 표를 사서 가는 거예요. 그거 가서 뭐 하게요? 권성동 같은 놈들도 가겠죠. 돈 주고 표가 사가지고 초대받아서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중국 얘기를 2020년도쯤에 5년 전이에요. 중국은 2025년도에 굉장히 대사건들이 벌어진다 그랬었어요. 그것도 잊어버렸어요. 제가 말을 해놓고도. 그런데 trine 때문에 그렇다 그랬어요. 제가 굉장히 많은 trine 때문에. 이런 아주 보기 드문 이런 행성들의 위치로 인해서 중국이 대사건이 크게 벌어질 거다. 굉장히 좋다고 말들을 그때 했었어요. 근데 저는 이건 좋은 게 아니고 나쁜 일들이 크게 확대돼서 중국의 대변화가 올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몸이 좀 되게 아파질 수 있어요. 다시 공격받을 수 있어요. 칼로 인한 공격이라든지 말로 인한 공격이라든지 숨겨져 있는 어떤 일이 터져나올 수 있고 폭동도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약간의 폭동도 있을 수 있고 힘을 써서 뭐 하는 큰 사건은 아닌데 사고는 좀 생길 수 있어요. 아니, 큰 사고는 아닌데 사건은 좀 생길 수 있어요. 조그만 사건은. 이 사람 몸 되게 안 좋아요. 되게 안 좋고 그걸 우리가 모르고 있어요. 이 사람 되게 아픈 거를. 그 진실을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이 사람 수술해야 될 수도 있고 되게 아파요. 아프고 저는 바이든이 죽지 않을까 했는데 취임식 전까지 죽지는 않고 지나가네요.
그리고 자기 건강을 숨기기가, 아픈 걸 숨기기가 지금 굉장히 숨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고, 이 여자가 누군가 모르겠네. 저 여자는 누굴까? 저 여자가, 이방카가 저 카드인가? 그리고 그 몸이 아픈 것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져요, 이 사람. 기분이 되게 안 좋아지고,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한번 4장 더 뽑아보는 거예요. 한 번 더 어차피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이 대통령 되고 나서 이제 해외를 이제 많이 다니게 될 거예요. 무사하게 지나가기는 하는 것 같아요. 취임식을. 예스노로 좀 물어볼게요. 트럼프가 취임식을 무사하게 치른다. 돈은 많이 챙겨요. 이 여자가 또 나오네. 이 여자가 누구야? 취임식을 무사하게 치르게 된다. 이거는 취임식을 무사하게 치른다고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 사람 몸 되게 아파요. 굉장히 아파요. 숨기고 있어요. 자기가 엄청 아픈 것을 숨기고 있다고요. 숨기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고, 이 사람 병저 누울 수 있고 몸져 누울 수 있고 건강 이 치료를 굉장히 오래 해야 될 거예요. 이게 오래 걸리는, 금방 치료가 되는 병이 아니에요. 몸이 너무 아파요. 큰 사고가 터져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시끄러운 소동도 좀 생길 수 있어요. 시끄러운 소동 생기게 되고, 그것 때문에 무사하게 안 치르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이유가 아닐까? 운세 한번 더 볼게요. 아, 이 사람 건강 진짜 안 좋은데요.
이건 JD 밴스일 거예요, 아마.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네. 이게 아마도 트럼프가 고용하는 뭐 press secretary라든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여자가 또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저 여자는 누구지? 저 여자는 이방카예요. 제가 볼 때 아무리 봐도 이방카고 이 사람은 건강 진짜 안 좋아요. 건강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고 치료를 굉장히 많이 받아야 되는 병에 걸려 있어요, 지금. 우리가 모르다 뿐이에요. 회복하기가 힘든 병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뭔가 좀 실패하는 약간의 크게 상처받게 되는 일도 생겨요. 생기고 무슨 어떤 사고가 생기고 이러는 건 아닌 거로 보여져요. 그런데 이 사람 건강이 너무너무 나빠서 그게 문제가 좀 될 수도 있어요. 자기가 챙기고 싶은 것들은 돈도 벌고 누리고 싶은 거는 누리게 되는데 이 건강 때문에 치료를 상당 기간 좀 받아야 되는 걸로 보여져요. 몸이 너무 아프고 이거는 건강 카드란 그리고 여자들 문제 때문에도 조금 시끄러워져요. 여자들 문제 앞으로 여자들 문제 때문에 시끄러워지고 새로운 이제 인생을 시작을 하는 마당에 사람들의 눈을 조금 속이려고 하는 일도 좀 있어요. 그런데 건강 때문에 활동이 많지가 않아요. 많을 수가 없어요. 건강이 안 좋아서. 당장 저는 이 사람이 죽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너무너무 많이 아파져가지고. 죽을 고비를 넘길 정도가 된다든지. 아, 이 사람 건강 너무 안 좋은데. 건강 너무 안 좋아요. 굉장히 커요. 뭐 빨리 죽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마 대통령 임기 다 못 마칠 수 있어요, 이 사람. 그럴 확률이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 지금 LA 산불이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죠. 미국은 운세를 보기가 좀 그런 게 너무 나라가 크니까 어느 지역에 뭐 홀랑 불이 나서 다 죽어도 다른 데가 괜찮으면 그래도 한번 볼게요. 짧게 미국 운세 한번 보고 마칠게요. 이 사람은 누구야? King of Swords? Queen of Swords, King of Swords 다 나오네. 미국은 제가 생각할 때 한국도 마찬가지고 온 세계가 마찬가지지만 경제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져요. 경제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지고 잠깐 동안에 경제가 반짝하는 건 있어요. 그래도 미국은. 그런데 또 기후적으로 토네이도로 인한 엄청난 사건이 생기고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지는, 전쟁도 악화돼요. 사람들 간의 싸움이 굉장히 커지고 뭔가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대혼란이 일어나요. 나라에. 대혼란이 일어나게 되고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미국은 그래도 편안하고 좋고 다른 나라보다 잘 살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다 불안해하는, 그리고 굉장히 커다랗게 패배하는, 이건 내가 생각할 때 푸틴? 아주 아주 크게 실패하고 패배하는 일이 좀 생길 거예요. 미국 운세는 역시 좋지 않아요. 좋은 나라가 별로 없을 거예요. 2025년도는 대변화가 찾아오는 해이기 때문에 좀 힘들게 흘러갈 거다 생각이 돼요. 여기까지 트럼프 inauguration하고 미국 운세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